자, 이번 문제는 배를 타고 36km 떨어진 선착장에 다녀오는데요. 강물이 이렇게 있으면 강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라고 했냐면 36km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게 뭐냐면 최고급 배예요. 유람선. 엄청나게 좋은 유람선. 맞아요. 유람선. 자, 이걸 타고 이제 올라가요. 그럼 올라갈 때 속력이 얼마인지 이제 흐르지 않는 물에서의 배의 속력은 여기서 뭐라고 놓냐면 배의 속력을 우리가 x라고 놓읍시다. 그리고 강물의 속력을 y라고 놓는데 이건 흐르지 않는 물에서의 배의 속력이고 강물이 흘러가잖아요. 자, 올라갈 때는요. 여러분들 이거 뭘 생각하면 되냐면 이마트에 가면 뭐가 있어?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가 아니고 무빙워크지. 자, 무빙워크인데요. 이 무빙워크가 올라갈 때 속력이 이 속력이 2라고 해보세요. 여기를 여러분들이 장난친다고 걸어 올라가잖아요. 3이라는 속력으로 걸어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진짜 속력은 2로 올라가는데 3으로 또 올라가요. 그럼 얼마예요? 5가 되는 거지. 속력이 더해져요. 2로 올라가는데 3으로 내려가요. 그럼 나는 어떻게 될까요? 1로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방향이 같으면 속력 두 개를 더하고 방향이 다르면 속력 큰 거에 작은 걸 빼면 되겠다. 그죠? 자, 올라갈 때는 속력이 다르잖아요. 강물은 내려가는데 배는 올라가요. 그러면 올라갈 때 배의 속력은 이거는 흐르지 않는 강물이 아니라 정말 강물이 흘러가요. 그때 배의 속력이 어떻게 되냐면 배의 속력에서 뭘 빼야 된다? 강물의 속력을 빼야 돼요. 이건 x-y가 되는 거고 내려갈 때는 강물도 내려가는데 배도 내려가요. 그럼 두 속력이 어떻게 될까요? 더해지겠죠? 이때 속력은 x 플러스 y. 시간은요. 올라갈 때는 얼마 걸렸냐면 3시간 걸렸대요. 3시간. 내려갈 때는 2시간 걸렸대요. 거리는요. 같은 곳을 갔다 왔다 하니까 36km. 거리는 이렇게 돼요. 우리 외우고 있는 게 뭐야? 거속시. 속력 곱하기 시간은 거리지. 속력 곱하기 시간은 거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표를 이렇게만 만들어 놓으면 식이 그냥 완성이 돼요. 속력 곱하기 시간 했더니 뭐가 된다? 거리. 속력 곱하기 시간 했더니 거리. 이렇게 되잖아요. 물론 여기는 괄호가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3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x-y는 3으로 나누니까 12가 되는 거고, 여기서 이거는 2로 나누니까 x 플러스 y는 이렇게 되겠죠? 이거 두 개를 더하면 되니까 없어지고 2x는 30. 그래서 x는 15. 단위는 킬로미터 per 시가 되겠죠? y는 x가 15니까 여기가 15니까 여기는 3이 되겠죠. 이게 답이 되는데요. 둘 다 구하라고 했네요. 그러니까 배의 속력은 15km per c, 강물의 속력은 3km per c 이렇게 됩니다.